하나님 아버지, 세움교회 담임 목사님 비롯하여 이끌고 가는 중직들, 기획위원회 이 모든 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들이 오늘도 주의 뜻을 잘 분별하고 성령의 힘을 덧입어서 영적 싸움을 감당하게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교회가 방향을 잡게 하시고 정책이 세워지게 하시고 또 결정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한국의 끝가운데 모르고 소모적인 싸움을 되풀이하는 한국 사회 정치권 또 모든 분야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간적인 혈과 육의 싸움을 하지 않게 하시고 소모적인 싸움을 하지 않게 하시고 영적 싸움을 더 깊이 싸우고 영적으로 준비하고 아버지 기도하는 한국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깨어나게 하시고 교회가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이키며 아버지 이 믿음의 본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미래 한국 이끌어 나가게 하시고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젊은이들이 기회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가 영적 싸움 잘 싸워서 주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31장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민수기 31장 1절부터 12절까지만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아멘. 오늘은 싸울 것인가 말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 족속은 성경에서 수시로 등장하는데요. 여러 상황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등장하는 특이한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25장을 보면 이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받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의 피를 물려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전혀 다른 그런 길로 갔습니다. 그들은 아라비아 반도 북서쪽 지역에 편안하게 여기저기 흩어져서 거주하던 유목민족이었지만 주로 낙타를 타고 다니면서 교역에 종사하거나 또 인신매매업에 종사하거나 또 약탈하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신과 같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과 적대적인 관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최고 지도자 이 모세가 거처하던 곳이 한때 거주하던 그런 지역이었고 모세 처가가 속한 곳이었습니다. 모세가 애굽 파라오의 낯을 피하여 도망쳤던 곳이 바로 이 미디안 땅이었고, 그곳에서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이드로라고도 하고 또 호밥이라고도 하는 이 제사장과 만나게 되고 그의 딸인 십보라와 결혼도 하고 또 게르손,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아들도 낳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모세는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다가 호렙에 이르러서는 여호와를 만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나중에 출애굽을 시킨 후에는 장인과 다시 상봉해서 그의 조언을 듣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끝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도 있었을 법합니다. 이들은 아모리 족속처럼 가나안으로 가는 길목을 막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도 군사적으로 칼을 들고 적대 행위를 한 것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왜 굳이 이 시점에서 미디안과 전쟁을 해야 되고 그들을 진멸해야 되지, 불필요한 전쟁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성경의 이 부분을 이해 못하고 불편하게 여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원수로 규정하셨고 모세는 그들을 여호와의 원수로 그렇게 인식하고 또 선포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은 공격해서 진멸해야만 되는 그러한 족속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진멸한 이 미디안 족속의 범주 안에 모세의 처가 식구들이 포함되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처가 식구들과 싸우면 안 되죠. 사사기 1장 16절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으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렀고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겐 사람들은 미디안의 한 분파 혹은 일부 지역 사람들인데 모세의 처가가 중심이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 대해서 합류해서 가나안 땅으로 와서 함께 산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미디안 백성의 상당수는, 아마도 대부분은 출애굽하여 자신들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대시하면서 모압 족속들과 함께 그들을 해치고자 하는 악한 뜻을 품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발람 사건이었고 또 그 다음에 싯딤 광야에서의 바알브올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으로 진군하는 길목에서 이 앞을 가로막아서 방해했던 자들이 아모리의 왕 시혼과 또 바산 왕 옥이었습니다. 눈 앞을 가로막은 적을 다 해치우고는 아, 이제는 좀 괜찮겠지 하고 모압 평지에서 쉬고 있는데 뒤에 숨어서 악하게 그들을 저주하고 또 앞에 나타나서는 유혹하던 자들이 바로 미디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유형이 더 위험합니다. 내 앞에 나타나서는 소리 지르고 방해하는 적보다 뒤에서 숨어서 저주하고 음모를 꾸미고 또 유혹하고 발목을 잡는 적이 훨씬 더 위협적인 법입니다. 앞에 있는 적은 분별이 쉽지만 뒤에서 유혹하는 적은, 뒤에서 협잡질하고 방해하는 적은 분별하기도 어렵고 물리치기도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스라엘은 앞에서 다가오는 적은 금방 쳐서 패퇴시켰지만 뒤에서 은밀하게 다가오는 적에게는 순식간에 무너져서 하마터면 망할 뻔하지 않았습니까?
만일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만약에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는 것을 포기하고 뒤돌아서서 그냥 지금 있는 곳에 그냥 머무르고자 했거나 그냥 여기 살고 말지 했거나 아니면 애굽으로 돌아가자 했더라면 아모리가 되었던 미디안이 되었던 그렇게 척을 지고 싸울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자신이 누구인지 또 어디를 향하는지를 분명하게 하고 이것을 선포하고 진군하니 앞에서도 적이 나타나고 또 뒤에서도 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가운데 대충 묻어가면서 세월의 이 세상 풍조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면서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는 식으로 목적도 없고 방향도 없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얼마든지 더 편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싸울 일도 없고 부딪힐 일도 없으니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교회는 다니는데 이름만 걸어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성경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내 사명이 무엇인지 알려고도 하지 않고 제발 날 좀 내버려달라, 그냥 나 좀 귀찮게 하지 말아달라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누구이며 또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야 하는지, 우리가 받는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밝히고 앞으로 나가고자 한다면 앞뒤로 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앞에는 갈 길을 막는 그러한 장애물들이 자꾸 자꾸 생겨나게 되고요. 또 뒤에는 발목을 잡고 단단하게 마음먹었던 이 마음을 무너뜨리는 것들이 자꾸 자꾸 생겨나게 됩니다. 나를 유혹하여 넘어뜨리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알고 보니 이것들이 하나님의 원수였구나, 이런 것들이 생겨납니다. 우리는 그런 수많은 문제들과 싸워야만 합니다. 싸우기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친구가 아니라 적입니다. 그것들과 싸우지 않고서는 진정으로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 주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치고받고 싸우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원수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혹시라도 방해한다고 해서 그들을 적대시하고 칼을 들이대야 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 섬김의 대상이고 기도의 대상이고 구원의 대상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원수입니까? 가장 작게는 우리의 신앙과 영적 성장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것들입니다. 그것은 크고 작은 우리의 죄입니다. 그것은 사방에서 우리를 둘러싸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세의 자랑을 추구하게 만드는 세상 문화입니다. 또 우리를 중독시키는 백해무익한 취미나 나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의 배후에 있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분별하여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는 우리는 여호와의 원수가 누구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원수인지를 분별하는 능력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저 좋은 게 좋은 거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편하게만 가면 다 되는 줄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역사를 만들려면요, 하나님의 뜻을 잘 섬기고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가려면 우리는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싸우지 않고 피 흘려 투쟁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역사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역사적으로 어떤 위대한 그런 역사가 투쟁 없이 이루어진 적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는 호주라는 이 나라가 과거 선조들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게 해달라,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해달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와 같은 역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죽이고 100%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며 밤낮으로 기도하는 신앙의 투사들이 일어서야 하고 또 모여야 합니다. 진정한 영적인 투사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본문 말씀의 2절을 보면 하나님은 미디안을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라고 규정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3절을 보면 모세는 미디안을 여호와의 원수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왜 미디안을 원수로 규정하시는가? 이스라엘 자손 때문입니다. 또 모세는 왜 미디안을 원수라고 그렇게 인식하고 또 선포하고 있는가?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을 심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이고 모세가 미디안을 쳐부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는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들이, 그런 백성들이 한둘입니까? 얼마나 많은 우상 숭배하는 열방들이 있습니까? 그 많고 많은 민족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미디안 백성들을, 미디안 족속들을 찍어놓고 심판하고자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저들이 비록 자신의 처가와 관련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디안을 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고 사랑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점잖은 사람이라도 누군가가 나를 비방하고 나 자신한테 악의를 가지고 대한다고 해도 어쩌면 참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눈앞에서 내 자식을 위하려 들거나 망치려고 든다면 절대로 가만히 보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두어 달 전에 저는 어느 날 저녁에 마트에서 일하고 있었는데요. 한 가족이 쇼핑하러 왔습니다. 꼬맹이 두 녀석이 막 뛰어다니면서 장난치다가 마트 물건에다가 발길질을 한 모양입니다. 바로 옆에 있던 젊은 마트 직원이 성깔이 있는 직원이었는데요. 약간의 욕을 섞어서 야단을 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들었을까요? 하필이면 누가 들었을까요? 아이 아빠가 듣고는요, 속된 말로 뚜껑이 열렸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매니저 불러와라, 너희 새끼 사장 불러와라 이러면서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고객은요, 평소에도 자주 오던 고객이었는데 상당히 예의 바르고 점잖은 분이었는데요. 자기 자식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니 그냥 눈이 순식간에 뒤집힌 것입니다. 예, 제가 다가가서 사과도 해보고 좀 이렇게 저를 낮추면서 달래도 보았는데 씨알도 안 먹혔습니다. 매니저가 집에서 다시 오고 그 직원이 와서 정중하게 사과를 하고 한 시간 동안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돌아갔습니다. 정말 혼난 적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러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해를 입혔던 사람들, 당신의 백성들을 걸려 넘어지게 했던 자들을 끝까지 찾아서 심판하는 분이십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 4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너 대신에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또 우리 모든 영혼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하심과 보호하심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곧바로 영적 싸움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할 수 없었던 그런 일을, 그런 싸움을 여러분은 이제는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미디안의 5 왕을 죽이고 수많은 포로를 노획하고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거두었습니다. 나중에 인원 점검을 다 해보니 놀랍게도 한 명도 전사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은 그 비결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첫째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적이 방심할 때 초장에 선제적으로 기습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이기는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일이 커지기 전에, 원수가 더 강해지기 전에 질질 끌지 말고 초장의 기선을 제압해야 합니다. 싸움에 이기려면 원수에게 주도권을 다 내주고 질질 끌려가는 그런 지리멸렬한 싸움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에 주파수를 잘 맞추어 들어서 정보를 잘 모으고 그것으로 해서 내 뒤에서 숨어있는 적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재빨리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서 캐치해내야 합니다. 공격 포인트를 잘 잡아서 12지파에서 인원을 끌어모은 것처럼 자신의 힘을 다 끌어모아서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 이기는 비결입니다. 참 쉽죠? 예?
여러분도 우리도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뒤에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원수들이 누구인지 아시며 그 원수들과 싸우고 계십니다. 자, 그 음성을 듣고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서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일어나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의 앞에 뒤에 어떤 적이 있는지 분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줄 아는 그러한 영적 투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기도했습니다. 아멘.